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낙영 경주시장입니다. 지난 9월 5일에서 6일 이틀간 최대 풍속이 초당 54m에 이르고 시간당 강수량이 최대 70mm가 넘는 초강력 태풍인 힌남노가 우리 시에 많은 피해를 입히고 지나갔습니다. 특히 토함산, 함월산, 운제산 주변에 시간당 100mm 가까운 집중호우가 내려서 인근의 불국동, 보덕동, 문무대왕면, 외동읍 일대의 피해가 컸습니다. 한순간에 생활터전을 잃어버린 우리 시민들의 모습을 직접 현장에서 보니 참담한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계신 시민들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요. 우리 시에서는 가용 가능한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서 철저한 피해 조사와 신속한 피해 복구를 통해서 하루빨리 시민들의 일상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지금까지 피해 및 복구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태풍으로 인한 주요 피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우 안타깝게도 불국동 80대 어르신 한 분이 토사와 빗물로 인해 돌아가시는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주택은 전파 9동, 반파 7동, 침수 747동 등 763동이 수해를 입었고 농작물 89.1헥타르가 침수되거나 유실 또는 매몰되었습니다. 가축 폐사 94두, 양봉피해 874군, 어선 1척, 양식장 2개소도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행히 강풍은 예상보다 이렇게 심하게 불질 않아서 벼도복의 피해는 거의 없었고 또 과실 낙과 피해도 51헥타르에 불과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로, 교량, 하천, 상하수도, 수리시설 등 공공시설은 약 545억 원의 피해액이 발생했고 5개 읍면의 1262세대의 정전과 통신장애가 있었습니다만은 현재 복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2개 읍면의 상수도 단수와 임도 54개소 17.45헥타르가 유실 또는 파손되기도 했습니다만은 이 또한 응급 복구를 완료했습니다. 이재민과 일시 대피자는 150세대 388명으로 15일 현재 39세대 67명의 시민께서는 아직 귀가하지 못하고 복지회관이나 경로당 등에서 임시 거주하고 계십니다. 불국사, 석굴암, 골굴사, 기림사, 백률사, 월성, 무열왕릉, 양동마을 등 문화재와 문화유적도 일부 피해가 있어서 응급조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정상화되기까지는 시일이 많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오늘 문화재청장이 직접 우리 경주에 내려와서 피해 지역을 돌아보고 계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피해 복구를 위한 대응 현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응급 복구 현황으로는 공공시설 1995개소 중 1335개소 67%, 사유시설 741개소 중 588개소 79%를 복구하여 총 2736개소 중 1923개소를 응급 복구해서 현재 70%의 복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속한 복구와 체계적 지원 시스템 마련을 위해서 13개 협업반 20개 부서를 대상으로 재난안전상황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공무원 5,204명, 군인 2,921명, 자원봉사자 연인은 2,261명 등 총 10,386명의 인력과 굴삭기, 덤프트럭, 양수기, 산불 진화차, 살수차 등 4,528대의 장비를 현장에 투입하여 피해 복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해 복구에 군 장병들의 노고가 컸습니다. 우리 시 피해 복구를 위해 애써주신 문병삼 54단장님과 군 장병 여러분, 전국에서 와주신 자원봉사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난 9월 7일 직접 우리 경주시를 방문해 주셨고, 이철우 지사님, 김석희 국회의원님, 배한철 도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경북도의회 의원님들, 이철우 시의회 의장님 비롯한 시의회 의원님들도 함께 현장을 누비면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도내 각 시군의 도움도 컸습니다. 권기창 안동시장님과 이남철 고령군수님께서 직접 봉사단을 이끌고 경주를 방문해 주셨고, 경산시, 영천시, 청도군, 또 경상북도 재난안전기동대, 전라남도 곡성군과 대한적십자 부산지부 이동빨래방 지원 등 물심양면으로 큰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우리 시민들을 대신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피해 복구를 위한 재정은 특별교부세 16억 원, 행정안전부 구호기금 1억 원, 경상북도 구호기금 3억 원을 확보했으며 특별교부세 37억 원을 추가 지원해달라고 현재 요청을 해두고 있습니다. 재난지원금은 원칙적으로는 피해조사를 완료하고 MDMS에 입력하고 중앙정부가 컨펌을 한 다음에 국비 지원 70%를 받아서 지급하는 것이 원칙이지만은 수재민들의 주거 안정이 시급하기 때문에 저희 시에서는 재난지원금 예비 114억 원을 전액 시비로 긴급 편성해서 침수주택에 대해서는 가구당 200만 원을 어제부터 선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전파 또는 반파된 주택의 경우는 현장 조사를 거쳐서 전파는 가구당 1,600만 원, 반파는 800만 원 지급이 가능하지만은 이 금액으로는 피해를 입은 주택 복구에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고, 공장과 상가의 경우에는 소기업인과 소상공인에 대해서 재구호기금 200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해를 입은 시민들께 응급구호물품 803세트와 취사구호물품 415세트를 지원하였고, 보건소 긴급방역소독반을 편성 운영하여 피해 지역 중점 소독과 임시거주 주거시설에 대한 감염병 예방점검 등 방역활동에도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주월드, 농어촌 경북지역본부 등에서 총 3,900만 원을 지원해 주셨고, 한수원, 동국대병원, 홈플러스 등에서 응급구호 키트, 이불, 쌀 등 의연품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도움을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의용금품 모집은 의용금품 관리 규정에 따라서 금년 9월 15일부터 10월 31일까지 46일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홈페이지, 현수막, 신라케이블, SNS 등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의용금품은 복지정책과에서 접수하며 모금은 재해구호협회의 계좌로 지원해 주시면은 재해주택 재난지원금 지원 기준에 따라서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파손된 농기계에 대해서는 침수 피해가 큰 지역을 우선 방문하여 경미한 부품 교체 및 수리를 진행하여 수리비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 부품값만 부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전제품 무상수리는 9월 8일부터 10월까지 현장 서비스를 실시하고 침수 지역은 현재 계속 접수 중에 있으며 핵심 부품, 모터나 디스플레이 등의 경우에는 50%만 자부담을 하시면 됩니다. 침수 보일러 수리 지원은 한국열관리시공 경북협회를 통해서 66가구에 대해서 긴급 복구가 이루어졌고 추가 지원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수해 쓰레기는 예상량 8,200톤 중 2,075톤을 수거했고 일일 평균 인력 80명과 장비 81대를 투입해 처리하고 있으며 쾌적한 생활환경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양 쓰레기는 7개소에 3,200톤이 발생했으며 현재 굴삭기 51대, 덤프트럭 42대를 동원하여 5개소에 대해서 수거 완료했고 금주 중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농경지, 농작물, 시설하우스 등 농가 피해에 대해서는 국가재난관리정보시스템 NDMS에 피해를 빠짐없이 입력하여 지원이 누락되지 않도록 면밀히 살피고 있으며 예비비 긴급 투입 등 모든 지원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또한 지난 9월 7일 정부에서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에 따른 여러 가지 후속 조치가 있습니다. 사유 공공시설 피해에 대해서는 복구비 일부를 한 50에서 70% 국비 전환해 지원해주고 있고요. 일반 재난지역의 경우에는 국세 및 지방세 납부유예, 지방세 감면 등 18가지가 감면이 됩니다만은 특별재난지역의 경우에는 이 18가지에 대해서 플러스해서 건강보험, 전기, 통신, 가스 감면 등 12가지가 추가가 됩니다. 상세한 내용은 배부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아직 태풍으로 인한 피해와 상처로 힘든 상황입니다만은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에서도 전 분야의 피해 복구를 조속히 완료하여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온전한 일상으로의 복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총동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피해를 입은 시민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태풍 등 자연재난으로부터 안전한 경주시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